안녕하세요. 끝나지 않을 것 같던 제주살이를 마치고 김포행 비행기에 몸을 실은 잘살지현입니다. 제가 마지막 쇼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청약에 예비 당첨돼가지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러 집 근처 스터디 카페에 왔어요. 아니 이십일 세기인데 모든 서류를 다 종이로 출력해갖고 가져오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가망이 없는 예비번호긴 했는데 이런 거 연습 언제 해보나 싶어가지고 경험 삼아 지하철 타고 한 시간 거리에 있는 모델하우스로 갔습니다. 모델하우스에 가면 신분증 검사하고 상담해주시는 분이 서류를 꼼꼼하게 봐주시는데 이런 거 특! 한 번에 통과 안 돼. 근데 미비 서류는 추첨일에 보완해서 와도 된다고 하는데 좀 찜찜해서 다음날 또 한 시간 타고 모델하우스 갔고요. 제가 프리라 소득증빙이 좀 복잡해서 전국에 내가 가진 부동산이 없다는 서류를 대신 떼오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있는 걸 증명하는 것도 아니고 없는 걸 증명하라니 좀 씁쓸했어요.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laughs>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어쨌거나 서류를 다 마친 다음 날입니다.
카페를 갈까 도서관을 갈까 계속 고민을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도서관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가고 있어요.
그런데 뻐정 앞에 작은 도서관이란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한번 들어가 봤는데 안에 생각보다 자리도 넓고 책도 있고 심지어 커피도 공짜였어요. 그래서 어영부영 무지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즘 핸드폰만 너무 보는 것 같아서 좀 다른 취미를 해봤는데요. 이거 프랑스 자수인데 처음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일단 제가 만들고 있는 건 에어팟 파우치. 완성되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육지 올라와서 처음 몸무게 쟀는데요. 조졌습니다. 그래서 바로 아파트 헬스장 한 달 끊어줬는데 빅시스 언니 영상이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대망의 소개팅 날입니다. 제가 가진 옷 중에 제일 예쁜 거 입은 거 맞고요. 일 대일은 부담돼서 십사 대 십사를 선택했는데 과연 운명의 상대가 있었을까요?
여기에 오늘의 소개팅, 단체 소개팅 결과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laughs> 나 너무 기빨려.
기가 쪽쪽 빨려서 집 갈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육회집 들어와서 결과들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메뉴가 나와서 먼저 좀 먹어볼게요. 육회랑 스지탕 시켰는데 스지탕 국물이 진짜 개 끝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이렇게 숟갈로 먹다가 그냥 사발째로 마셨습니다.
혼자 반주하고 있는데 친구가 갑자기 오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라고 하고 가을의 대표주자 대하구이를 먹으러 갔습니다.
미안하다. 근데 맛있겠다.
그래서 오늘 재밌어, 재밌었어, 안 재, 재밌었는지 안 재밌었는지가 제일 중요해.
재미는 있었어. 신박했어. 처음 가봤으니까. 또 근데 거기 앞에 종이가 있어. 각자 쓴 프로필 종이. 내 장점은 뭐고 직업은 뭐고 이상형은 뭐고 막 이런 걸 써놔. 그러면 오면은 서로 종이를 교환해가지고 보면서 막 얘기를 해. 취미가 뭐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근데 이게 처음엔 되게 재밌었는데 뒤에 갈수록 막 여러 번 바뀌잖아. <laughs> 되게 은행 창구인 것 같았어. 네, 서류 주세요.
아, 아, 진짜?
<laughs> 서류 주세요.
맞아, 그럴 것 같아.
음악 소리가 커지면은 대화 그만하고 포스트잇이 있어, 옆에.
아, 어.
그래서 마음에 들었으면은 내 번호나 봉투가 있었어. 각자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근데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뭐 얘기해서 즐거웠습니다. 그렇게 십 분 동안 얘기를 하고.
한 사람당?
어. 아, 근데 기빨리더라.
이렇게 친구랑 소개팅 썰을 좀 풀고 대하구이 맛있게 먹었어요. 소개팅에서 총 열네 명의 상대가 있었는데 과연 전 몇 명에게 연락처를 받았을까요?
아, 진짜?
오랜만에 외식도 많이 했겠다 냉장고 파먹기를 했습니다. 양파랑 가지랑 썰어서 올리브오일에 볶다가 새우도 넣고 새우 얼추 익으면 삶은 면이랑 토마토 소스 넣어서 볶아주기. 그러면 토마토 가지 새우 파스타 완성입니다. 이렇게 든든히 먹고 드디어 그곳에 갑니다. 예비 당첨자 추첨 현장. 당첨자 외에 한 명만 더 들어갈 수 있고 주택 타입별로 입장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늦으면 못 들어간다고 하니까 진짜 시간 맞춰 꼭 와야 돼요. 이 가운데 진행하시는 분이 추첨번호 순서대로 종이를 뽑으시는데 그 종이에 몇 동 몇 호인지가 적혀 있어요. 그래서 예비 당첨자가 오십구 비 타입에는 사오십 명 정도 오셨는데 그중에 딱 여섯 세대밖에 없었어요. 저는 칠십일 번이었어서 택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엄마가 강원도 가고 싶다고 하셔서 기차를 타고 강원도로 향했습니다. 잠시 뜨는 시간에 전 프랑스자수 쫌쫌따리 해줬고요. 곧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입석으로 끊었는데 다행히 자리가 나서 한 시간 정도는 앉아서 갈 수 있었고요. 기차역에는 마중 나오신 아빠가 계셨는데 누가 자연인 아니랄까봐 모자를 참 신기한 걸 쓰고 왔네요. 그리고 아빠가 시골에서 키우시는 멍멍이들도 저희 마중 나왔어요. 거기다 마침 정선 아리랑 축제를 하고 있어서 공연도 잠깐 보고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전어구이를 포장하러 왔습니다. 근데 전어는 사이즈가 클수록 맛이 없더라고요. 어떻게 아냐고요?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아무튼 아빠가 기르고 계신 파며 고추며 뭐 이런저런 채소들도 보고 아침에 되게 진짜 엄청 끝내주는 풍경을 보니 청약이고 소개팅이고 그런 게 다 엄청 멀게 느껴졌어요. 낭만적인 제주살이를 하다가 현실로 돌아오니까 모든 게 다 경쟁처럼 느껴졌어요. 부동산이고 결혼이고 취업이고 뭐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곤 하는데 너무 그렇다고 아등바등 살고 싶진 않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청약에 당첨됐어도 한 달에 대출금으로만 나가야 하는 돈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진짜. 집이야 생겨서 좋긴 하겠는데 뭐랄까 집만 있는 삶을 살 것 같았어요. 뭐 안 돼서 자기 위로차 하는 말이기도 해요. 아무튼 전 그냥 늦지 않은 시간에 아침을 시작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밥도 잘 챙겨 먹고 엄마가 밤 좀 까라면 밤 까고 그렇게 하루하루 충실히 살다 보면 언젠가 연애도 하고 집도 생기고 그러지 않을까요? 다른 사람의 속도로 살지 않고 그냥 나한테 맞는 속도로 달리다가 힘들면 잠깐 걷기도 하고 그러는 게 잘 사는 인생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제주살이를 마치고 현실 적응하고 있는 삼십 대 여자의 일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